짧지만 한 나라의 희망과 고민을 전부 담고 있는 기도가 있습니다. 오늘은 바로 그 한국의 기도문을 한 구절 한 구절 뜯어보면서 그 안에 어떤 깊은 의미가 숨어 있는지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죠. 자, 모든 건 바로 이 간절한 한 문장으로 시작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나라와 한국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옵소서. 정말 꾸밈 없죠? 이 솔직한 호소가, 이 기도가 어떤 감정을 담고 있는지 단번에 보여주고요. 앞으로 우리가 살펴볼 모든 내용의 출발점이 됩니다. 이 기도의 문을 여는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긍휼을 위한 간구입니다. 첫 구절부터 한번 파헤쳐 보죠. 근데 왜 하필 용서나 축복이 아니라 긍휼, 즉 자비심을 가장 먼저 구하고 있는 걸까요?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서 긍휼이라는 단어가 와, 정말 중요해요. 이게 단순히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하는 거랑은 차원이 좀 다릅니다. 긍휼은 상대방의 아픔이나 잘못을 마치 내 것처럼 느끼는 아주 깊은 공감을 뜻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기도는 그냥 용서를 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이 힘든 상황을 마음 깊이 이해해 주세요라고 호소하면서 시작하는 거죠. 나라 전체를 위해 긍휼을 구한 기도는요, 이제 그 사회 안에서 교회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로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. 바로 빛과 소금의 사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회복하게 하시고, 여기서 나오는 빛과 소금이라는 표현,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? 기독교에서 아주 중요한 비유인데 이게 대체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? 이 빛과 소금이라는 비유는 성경에서 온 건데요. 말 그대로예요. 빛처럼 세상에 선한 영향을 주고 소금처럼 사회가 썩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하라는 거죠. 결국 이 기도는 교회가 바로 이 본질적인 역할, 이 근본적인 사명을 다시 찾아야 한다고 아주 간절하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. 자, 교회가 자신의 역할을 되찾았어요? 그럼 그 다음은 뭘까요? 이 기도는요, 국가 전체가 새로워지기 위한 구체적인 로드맵을 딱 두 단계로 제시합니다. 나라를 바꾸는 방법으로 두 가지를 요청하는데요. 먼저 진리라는 단단한 기반 위에 굳게 서고, 그 다음 그 힘으로 복음을 통해 민족 전체를 새롭게 하라는 겁니다. 어때요? 되게 논리적이지 않나요? 마치 튼튼한 기초를 다진 뒤에 건물을 짓는 것처럼요. 바로 이 지점이 핵심입니다. 이 기도는 딱 잘라 말하는 거예요. 진리라는 영적인 기반이 없으면 사회 전체의 쇄신도 있을 수 없다. 눈에 보이지 않는 신념이 결국 현실 세계의 변화를 이끌어낸다고 믿는 아주 강력한 주장인 셈이죠. 나라를 새롭게 하려면 결국 리더가 중요하겠죠? 그래서 기도는 네 번째로 지도자들에게 꼭 필요한 두 가지 자질을 아주 구체적으로 콕 집어서 요구합니다. 지도자에게 필요한 두 가지, 바로 지혜와 공의입니다. 생각해보세요. 지혜가 올바른 길을 찾아내는 나침반이라면 공의는 그 길을 흔들림 없이 쭉 걸어갈 수 있게 하는 튼튼한 두 다리 같은 거예요. 둘 중 하나라도 없으면 제대로 된 리더십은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거죠. 이 둘은 정말 한 세트인 셈입니다.
자, 지금까지의 모든 간구는요, 결국 이 마지막 한 문장을 향해 달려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기도의 클라이맥스죠. 그리고 어쩌면 오늘 우리에게 가장 깊이 와닿는 부분일지도 모르겠네요. 바로 분열된 땅을 위한 희망입니다. 이 마지막 간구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 같아요. 첫째, 분열된 이 땅이라는 고통스러운 현실을 그대로 인정하고요. 그리고 하나됨이라는 목표를 제시합니다. 마지막으로 그 결과로 찾아올 회복이라는 완전한 치유를 꿈꾸는 거죠. 문제 인식에서 해결, 그리고 희망으로 이어지는 완벽한 구조를 보여줍니다. 분열된 이 땅에 하나됨과 회복을 이루어 주옵소서. 바로 이겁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긍휼, 빛과 소금, 쇄신, 지혜, 이 모든 것들이 결국 이 하나의 궁극적인 목표, 바로 하나됨과 회복을 위해 존재했던 겁니다. 모든 길이 이 한 문장으로 모이는 거죠. 결국 이 짧은 기도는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였습니다. 한 공동체의 긍휼을 구하는 작은 목소리에서 시작해서 사회 전체의 치유와 연합이라는 큰 그림으로 끝나는 정말 감동적인 여정이었어요.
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지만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를 남기고 싶습니다. 이렇게 분열이 당연해진 시대에 하나됨과 회복을 바라는 이 기도는 과연 우리에게 어떤 울림을 줄까요? 그리고 이 기도가 그냥 기도로만 남지 않게 하기 위해 오늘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